설계다모아의 종합보험 플랜은 최소 플랜, 일반 플랜, 풀담보 플랜 세 가지로 구분하였습니다. 설계 대상 및 상품 기준을 보겠습니다. 32세 여성, 종합보험 최소 플랜입니다. 상품은 KB손해 닥터실속 건강보험, 환급 유형은 보험료가 약 30% 저렴하지만 납입 기간 동안 해지 환급금이 없는 무해지 환급형입니다. 그리고 보험료 인상이 없는 비갱신형입니다. 첫 번째, 30년 납 90세 만기, 무해지 환급형, 보험료는 55,551원입니다. 담보 항목을 보겠습니다. 회색 부분은 기본계약입니다. 3대 진단비 보장금액과 보험료를 보겠습니다. 핑크색 부분입니다. 암진단비 2천만원에 보험료는 14,800원, 유사암 1,000만원에 3,510원, 성인질환은 최대 가입금액 기준으로 뇌혈관질환 진단비 1,000만원에 8,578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1,000만원에 1,980원. 여기까지 3대 진단비입니다. KB손해 암진단비의 장점은 많은 회사들이 암진단비를 가입 후 1년 또는 2년 내 가입금액의 50%만 지급해줍니다. KB손해는 90일만 지나면 100% 다 지급해줍니다. 그러나 아쉬운 부분은 여성암과 생식기 관련암을 소액암으로 분류하여 1년 내 50%만 지급해줍니다. 뇌혈관, 심혈관 질환 진단비는 암진단비와는 달리 1년 내에는 50%만 지급해줍니다. 다음 항목으로 수술비 부분을 보겠습니다. 생명보험사의 유일한 장점이었던 종수술비를 올해 들어 많은 손해보험사가 탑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상해와 질병 모두 1종에서 5종 수술비와 항암치료비, 암수술비, 암입원비 등이 들어갔습니다. 해당 상품은 보험료 납입면제 상품인데요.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증 등 8가지 질병으로 진단 확정 시 보험료 납입을 면제받게 됩니다. 해지환급금은 30년 동안 발생하지 않는 무해지환급형 상품입니다. 가입 시 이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와 납입기간 30년은 같고 보장기간이 100세입니다. 보험료는 61,485원입니다. 세 번째는 납입기간 20년, 보장기간이 90세입니다. 보험료는 72,069원입니다. 네 번째는 납입기간 20년, 보장기간 100세입니다. 보험료는 79,867원입니다. 이번 상품이 무해지환급형임을 꼭 숙지하시고 납입기간과 보장기간을 신중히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양한 보험사, 다양한 상품의 설계를 즉시 보시려면 네이버 카페 설계다모아로 오시길 바랍니다. 아래 링크를 해두었습니다. 설계서 원본은 링크된 게시글에 첨부 파일로 업로드 해두었습니다. 설계다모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